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차별 노출 시대의 사회학습 이론을 주제로 발표하게 된 1조 강나연, 김세란, 박채영, 이루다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루 일과 중 유튜브와 인스타를 얼마나 사용하십니까?
저 한 5시간이요?
저 6시간이요.
저 4시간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분은 이미 디지털에 중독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심각성을 느끼고 저희는 에이커스의 사회학습 이론을 적용하여 새로운 정책 전략을 제안하는 내용으로 발표하고자 합니다. 발표 순서는 첫 번째 에이커스의 사회학습 이론, 2. 디지털 사회화, 3. 온라인 매체의 특성, 4. 관련 사례, 5. 차별 접촉에서의 차별 노출로의 확장, 마지막 정책적 제언입니다. 여러분, 에이커스의 사회학습 이론에 대해 기억하시나요? 짧게 설명하자면 에이커스의 사회학습 이론이란 개인의 행동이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형성된다는 관점을 말합니다. 사회학습 이론의 사요소에는 차별 접촉, 정의의 내면화, 차별 강화, 모방이 있습니다. 디지털 사회에서의 사회학습을 설명하기 위해 먼저 스마트폰 보급률을 살펴보자면 2024년 기준 96%로 거의 대부분의 국민이 모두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스마트폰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디지털 매체는 카톡과 같은 메신저 앱과 SNS가 있습니다. 이어서 소셜미디어 플랫폼 이용률을 보면 카카오톡과 인스타그램 순으로 높은 이용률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소셜미디어 플랫폼 이용 시간은 유튜브가 44시간 49분으로 압도적으로 높았으며 틱톡도 높은 이용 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스마트폰 이용률 증가에 더해서 디지털화와 관련해서 투자 시행 비율이 46%에 달하는 등 국가적 차원에서도 디지털 사회화를 주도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를 들어서 디지털 교과서나 전자정부 등이 있습니다. 개인적 차원에서도 모바일 신분증이나 인터넷 뱅킹 서비스 등을 과거에 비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직접적인 접촉을 통한 사회화에서 디지털을 통한 사회화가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스마트폰 없이 사회 참여가 불가능한 구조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스마트폰으로 접하는 정보의 양이 압도적으로 많아졌습니다. 그럼 온라인 매체의 특성이 범죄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아봅시다. 먼저 스마트폰의 특징을 알아보자면 이동성, 편재성 등과 같은 특징을 보면 시공간의 제약 없이 정보를 획득하고 사람들과 상호작용이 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개인화, 편의성, 다목적성의 특성을 더하면 중독성이라는 특징으로 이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익명성까지 더해지면 범죄 실현이 쉬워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 소셜미디어의 특성을 알아보자면 첫 번째로 숏폼은 매우 짧고 강렬한 자극을 주고 이러한 자극이 반복되는데요. 즉, 중독성을 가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팝콘 브레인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이러한 강한 자극을 계속 받다 보면 더 강한 자극을 추구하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모두 챌린지 문화에 대해 아시죠? 숏폼은 챌린지, 즉 디지털 밈의 형태로 하나의 문화적 놀이로서 빠르게 전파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SNS는 온라인에서도 사회적 관계를 맺음으로써 오프라인에 비해 시공간적으로 자유롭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SNS의 실시간성으로 인해 타인의 반응, 피드백의 긍정과 부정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런 SNS의 기능적인 특성과 이용 관여 정도, 개인의 폭력 성향 정도 등 여러 가지 요인이 합쳐져 SNS가 각종 범죄의 방목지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유튜브, OTT 등 영상 미디어입니다. 일단 이로 인해서 청소년들이 청소년 관람 불가 영상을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접근 용이성, 몰입성의 특성으로 사회적 이슈를 효과적으로 전달하여 개인의 사회적 행동을 이끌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폭력 영상물을 청소년들이 많이 이용할수록 폭력에 둔감해져 더욱 자극적인 영상을 추구하게 되는데, 이는 앞에서 말한 팝콘 브레인 효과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매체는 무분별한 정보의 노출 및 이를 쉽게 수용하게 하고 낯선 사람과의 만남을 증대시키며 폭력적, 선정적 내용을 접하기 쉽게 하여 중독 경향으로 이어지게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유해 정보 노출 기회가 많아지고 온라인의 위험 요소에 취약하게 합니다. 그 다음으로 온라인 유해 정보가 범죄 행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유해 정보는 온라인의 다양한 위험 요소로 인해 그 범위가 지속적으로 확대되어 청소년들이 접하는 유해 정보의 범위가 과거보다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유해 정보가 일탈 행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까요? 사이버 공간에서 부정적 또래 집단과의 상호작용 및 유해 정보에 대한 접근이 용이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접촉 경험이 많을수록 일탈 행위가 증가하고 사회적 유대의 영향력이 감소합니다. 이와 더불어 일탈 행위에 대한 억제력 또한 함께 줄어듭니다. 사회학습 이론에서 주목할 만한 점을 모아보면 디지털 커뮤니티를 소통의 시공간으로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SNS상의 법 위반의 호의적 정의를 가질수록 또 법 위반자를 관찰하고 모방할수록 SNS상에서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드라마, 다큐, 범죄 실화물에서 나오는 범죄자에 대한 동정, 미화는 범죄 행위의 부정적 평가를 약화시킵니다. 유튜브, 틱톡은 모방 확산 구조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는 즉 온라인을 통한 학습, 모방 후 범죄를 실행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디지털 사회는 온라인을 통해서도 사회화를 하게 하며 오프라인에서의 범죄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의 범죄도 발생케 합니다. 관련 사례에서 보면 총기 제작법과 같은 극단 범죄를 모방하는 것을 통해 접하는 유해 정보의 범위가 넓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챌린지 형식으로 범죄를 모방하는 것을 통해 디지털 밈 형태로 확산되는 범죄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텔레그램 딥페이크 성범죄를 통해서는 범죄 행위가 오프라인에서 그치지 않고 온라인에서도 발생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사회에서의 사회학습 이론으로 정리하자면, 첫 번째, 접촉 방식에서는 관계의 폭이 오프라인보다 압도적으로 넓어져 유해 정보에 접근하는 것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두 번째, 정의의 내면화에서는 온라인에서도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범죄에 대한 우호적 정의 내재화가 가능해졌으며, 세 번째, 차별 강화에서는 좋아요, 댓글, 조회수와 같은 즉각적인 보상 구조가 존재하는데요. 범죄적, 일탈적 행위가 오히려 더 많은 관심을 받기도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모방에서는 범죄 수법, 절차와 같은 모방할 수 있는 정보도 풍부한데요. 많은 양의 사례를 짧은 시간에 접할 수도 있으며 내가 직접 본 사람이 아니어도 모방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이러한 디지털 사회화 특성들은 차별 접촉, 정의 내면화, 차별 강화, 모방의 요소를 강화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디지털 사회에서는 청소년들을 불법 유해 콘텐츠로부터 분리시키는 것은 현재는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스마트폰이 필수 불가결한 요소가 된 디지털 사회에서는 계속해서 유해 정보에 노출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한마디로 단순한 차별 접촉이 아니라 차별 노출로 범위가 확장되었다고 보는 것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차별 노출로 확장됨에 따라서 기존의 사회학습 이론의 정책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 생겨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정책 전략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현 자율규제의 정책의 한계에는 규제가 온전히 사업자에게 맡겨져 있기 때문에 규제의 실효성 부분을 파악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국가적 강제력이 적용된 자율규제 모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유해 매체 범위 확장에 따라서 유해 매체 판단이 어려워졌는데요. 그 판단 기준이 명확하게 규정되지 않을 경우 제작 및 유포 행위를 금지 처벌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적 대응법은 아직 연구 단계에 있으므로 현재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플랫폼 사업자가 직접 유해 매체를 제거, 삭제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하려면 플랫폼 사업자에게도 법적 책임을 물어야겠죠?
다음으로 공적 규제의 한계를 살펴보자면 신속한 삭제를 통한 구제가 중요한데요. 현행 구조상 신속한 심의가 불가능하다는 점과 두 번째로 방송 심의 규정의 심사 대상으로부터 제외된 OTT나 국내에 주소나 영업소가 없는 실질적 규제 대상으로부터 벗어난 글로벌 사업자 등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 디지털 미디어 literacy 교육과 같은 관련 교육에 대한 홍보나 교육이 부족하다는 점이고, 네 번째로 민간 기업의 자율적인 관리 능력에 대한 한계를 직면하였으므로 공공과 민간과의 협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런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한 정책을 한번 제안해 보자면, 먼저 자율규제 한계를 보완하는 데 있어서는 온라인 사업자에게도 의무를 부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는 자발적 자율규제를 승인적 자율규제로 전환하자는 것을 의미하고요. 자, 일단 이에 대해서 첫 번째는 온라인 플랫폼 사업자에게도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한 조치 의무를 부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알고리즘을 규제하는 방안도 있고요. 그 세 번째로는 자율 규제 방식에서도 실효성 있는 억제력 확보를 하기 위해서 징벌적 과징금 제도를 도입하는 방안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자율 규제 우수기업 인증 제도를 도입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는 자율 규제 우수기업을 선정해서 정부 보조금을 지원하거나 세금을 감면하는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방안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기업에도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을 표준화하기 위해서 기업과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공적 규제의 한계를 보완하는 방법에는 첫 번째, 유해성 심의 기준을 완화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현재 청소년 보호법을 보면 그 밖에 청소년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명백히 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것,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명백히를 삭제한다면 보다 적극적인 청소년 보호를 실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청소년을 일률적으로 규제하는 것이 아니라 청소년의 발달 단계를 고려해서 보다 합리적인 규제를 마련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심의 의결 방식을 개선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첫 번째로 현재 긴급 심의의 대상은 성폭력 범죄에 있어서 불법 영상물만 해당을 합니다. 그러면 이 외에도 긴급 심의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그 범위를 확대한다면은 이런 성폭력 범죄뿐만 아니라 다른 유해 정보에 대해서도 보다 신속한 대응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심의 후 삭제하는 방식이 아닌 먼저 삭제 후 보고하고 승인을 받는 방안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는 아까 앞에서 말한 알고리즘 규제에 대한 법률적 근거를 마련하는 방법과 그 다음으로는 글로벌 사업자 규제의 실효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국내 연락수단을 확보하는 등의 방법을 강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기기에 유해 정보 차단 프로그램 설치를 의무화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유해 정보를 차단해봤자 다양한 우회 접속 방법이나 소프트웨어가 존재도 하고 현재 청소년 유해 정보의 대부분이 동영상 형태로 유통이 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더 이상 웹사이트 접속 차단 방식은 그 효과가 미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웹사이트 접속을 차단하는 방식보다는 동영상 자체의 내용을 기반으로 유해성을 판단 후 미리 그 동영상을 차단하는 소프트웨어 기술을 개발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미디어 literacy 교육을 강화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 방법으로는 이 관련 교육을 정규 교과 과정에 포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중간책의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청소년뿐만 아니라 교사나 학부모를 대상으로도 관련 교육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민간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방법에는 먼저 지금보다 보다 적극적인 상담센터와의 연계가 필요하고 상시적 민간 자율감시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시민 참여형 허위 정보 감시 시스템을 도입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차별 노출 시대에 유해 정보의 노출을 줄일 수 있는 디지털 사회에 보다 더 적합한 새로운 정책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로써 저희 1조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